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.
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저는 구파발에 사는 닉네임은 북한산이라고 그러고요.
유명하시잖아요.
<laughs> 거의 무명 때부터 매일 쫓아다니고 있어요.
모르시는 분이?
<laughs> 예, 예.
그러니까요. 워낙 유명하셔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
예. 예, 예, 저도 반가워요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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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반갑습니다. 요새 어떻게 지내셔요?
한 2달 전에 길을 가다가 쓰러진 적이 있었어요.
네. 네.
그래갖고 세브란스 병원을 지금 몇 달째 다니거든요. 세브란스에서도 막 곤란하다고 그래서 한 달을 거의 못 걸었었어요.
병명이 뭐였는데?
그 병명이 뇌경색에다가 그야말로 잘못되면은 파킨스까지 올 수 있다고 그랬었는데, 근데 주위에서 아유, 임영웅 씨 콘서트도 못 가겠네, 뭐 불후의 명곡도 못 보겠네 이런 소리 듣고 한번 연습이라도 해보자 그래갖고 걸었어요.
아,
그랬더니 되더라고요. 한 정거장도 못 가갖고 카톡으로 택시를 불러서 다녔었는데 연습을 하니까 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활발하게 돌아다니는 거예요.
콘서트 가시려고
거의 한 달 만에.
그 생각에
예, 그 생각에 아침 새벽에도 걷고 집에서도 연습을 하고 막 이랬어요. 그랬더니 한 달 만에 이렇게 걸은 거예요. 예.
너무 다행이에요.
그래서 주위에서 이거 임영웅님 효과 아니냐, 기적이다 막 이렇게 병원에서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.
영웅님 때문에 기적이라고. 아, 그 정도로 심각하셨군요.
아, 예, 예. 저희는 사실 이렇게 일어날 줄 몰랐어요 그러더라고요.
아,
동네 병원 그 내과에서, 구파발 내과에서.
아우, 정말 다행이에요.
예, 예.
아우, 너무 축하드립니다.
깜짝 놀라시더라고, 의사도. 그래서 그 간호사님들이 웃으면서 그 임영웅 효과 아니에요? 그러더라고요.
맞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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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확실하게. 영웅님 덕분에, 예.
예, 예. 깜짝 놀라더라고요. 걸어서 병원을 가니까 놀라면서 글쎄 나도 몰라 임영웅 효과인가? 내가 그 소리 듣고 막 연습을 했어. 그랬더니 되더라고 그랬더니 그게 맞네요, 맞네요. 그러면서 막 그러시더라고.
아우, 정말 다행이에요. 안 그랬으면 오늘 청음회도 못 오시잖아요.
예, 예, 예.
예.
그래서 처음에 표도 내가 끊으러 아침 일찍 오고,
아, 일부러 오셨어요? 오셔서 끊으셨어요?
예, 21일 날 아마 제가 거의 8시에 왔어요.
아,
8시에. 그래서 문 열기도 전에 왔다가 기다렸다 표 끊었죠.
아,
의사 선생님도 아무리 빨리 회복돼도 3개월은 안에는 못 일어나요. 그랬거든요.
예.
예.
아, 앞으로도 관리 잘 하시고 콘서트까지 잘 보시려면은 건강 관리 잘 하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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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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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이번에 이제 콘서트도 있고 뭐 행사가 엄청 많잖아요.
예, 예, 예.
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?
지금 아직 인천 거를 제가 못 끊었어요.
콘서트, 예, 예.
그래서 다음에 뭐 쭉 뭐라도 하여간에 되면은 가려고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어요.
예.
예, 예.
아마 뭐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또 지인분께서 도와주시겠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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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되는 대로 다 보려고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어요.
그렇죠.
예, 예.
신곡 조금씩 들었잖아요.
예, 예.
어떠셨어요?
막 항상 들으면은 설레고 새로운 감정이 들고 그런 것 생전 못 들어본 것 같이럼 마음이 설레죠.
네. 너무 좋죠. <laughs> 항상 그러세요?
항상 그렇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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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. 우리 영웅님 위해서 그 응원의 말씀 좀 해주세요.
예. 아우, 지금 앞으로 거의 1년 가까이 또 하셔야 되잖아.
네.
그러니까 늘 걱정하는 거는 건강하시고 또 제가 여기 네잎클로버 있잖아요.
네.
항상 행운이 이렇게 같이 해서 아무 탈 없이 무사히 또 세계를 뻗어나갈 수 있게 그런 거 원하는 거죠.
있으라고. 네.
예, 예, 예.
그렇죠. 예. 오늘 청음회 잘 보시고, 예, 많이 응원해 주세요.
예, 예. 예, 예, 수고하세요.
건강하시고. 예, 건행입니다.
예.
건행 한번 해주세요.
예, 건행.
건행.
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 예.
예, 예.
예. 와, 이게, 와, 이게 뒤인가?
예, 예.
여기가 앞이에요. 여기가 앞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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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잎클로버.
예, 예.
오, 이렇게. 와, 멋져요.
예.
와.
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 지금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?
영등포요.
영등포에서 보시고 지금 또 여기 보러 오셨군요.
나 지금 긴장 컴퍼니
네.
어떠셨는지 소감 좀 듣고 싶어요.
넘어졌지 또.
소감이요? 가슴이 두근두근 뛰고요. 벅차고요.
한 번 보셨어요?
네, 한 번 보고 일로 이제 용산으로 왔어요.
지금 두 번째. 예, 예.
네. 너무 좋았어요.
제일 좋은 거는 다 좋죠?
다 좋은데 노래를 더 잘해줬어요. 성량도 좋아졌어요. 오, 말할 수 없어요.
제일 좋았던 거는
일단 얼굴을 보니까 좋고, 노래 타이틀곡 뭐 다 좋아요.
예, 타이틀곡 눈물고장 너무 좋아.
타이틀곡 최고였어요.
맞아요. 대박 예감이 딱 맞대.
최고였어. 딱이에요.
네네. 응원의 말씀 해주세요.
앨범 대박 나길 바라고요. 우리 응원 열심히 합시다.
감사합니다.
네.
콘서트 때 봬요.
네.
네.
아까도 거기서 옆에 앉아서.
2시 50분, 4시 15분.
예. 그럼 지금 영등포에서 보시고, 아, 그러면 이제 한 번 보신 거잖아요.
영등포에서 보고 여기로 왔죠. 네, 그리고 마지막에 7시 김포.
아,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어떠셨어요? 소감 좀 듣고 싶어서.
아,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았어요. 저희가 이제 물론 유튜브에 잠깐 나오고 잠깐 잠깐 이렇게 보긴 했잖아요.
꼭. 네네.
그런데 진짜 좋았어요.
처음부터 끝까지 다.
네, 처음부터 끝까지 장르가 너무 다 다르고 뭐라 그럴까 표현할 수 없는 장르가 완전히 다 다른데 새로운 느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기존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
저도 지금 1회 때 봤는데요. 눈물이 나더라고요.
근데 그 내용들이 팬들을 위한 곡들인 것 같아.
네.
팬을 위한 그런 곡들이 굉장히 많이 쓰여진 것 같아서 가슴도 뭉클하고 신나고 너무 잘 봤어요.
예, 예. 네. 너무 좋았어요.
네.
네네.
그래서 이제 두 번, 세 번 보면 더 감흥이 있지 않을까.
네.
어쨌거나 반가워요.
감사합니다.
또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돼서.
반갑습니다. 또 이제 보셔야 되니까, 예, 바삐 들어가셔야 되니까.
네.
다음에 또 봬요.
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 예. 어디서 오신 거예요?
영등포요.
아, 지금 한 번 보시고 두 번째?
예, 11시 40분.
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 부탁해요.
너무 멋있었어요. 근데 노래 너무 울컥해가서 나 막 울었어요. <laughs>
저도 눈물이 뭉클하더라고요. 예.
응.
지금 또 보시면 또 우실 텐데.
그럴 것 같아.
응원의 말씀 좀 해주세요.
임영웅 2집 대박 나기를 바라면서 권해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그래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왕십리에서 봤는데 노래가 진짜 좋아요.
아, 벌써 보고 오신 거예요?
그러니까 서정적인 그 음이 많더라고요.
너무 좋죠. 맞아요. 감동, 감동. 예.
감동이에요. 너무 감동이에요.
예. 또 보시면 더 하실 텐데, 감동이.
네, 네, 저기 이제 용산에서 이제 봐야죠. 4시 10분에.
4시에 또 보세요.
영웅님 2집 대박 나세요. 대박 대박. <laughs> 대박 나세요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잘 보셨어요?
네, 재밌었어요.
어떠셨어요?
대박입니다.
대박이죠?
젊어지는 기분.
타이틀곡부터 다 좋네요. 다 좋죠?
너무 좋아요.
영웅님.
너무 이뻐졌어요.
<laughs> 맞아요. 조심히 돌아가세요. 어떠셨어요? 너무 좋죠? 아우, 나 진짜. 어머니들 지금 다 트로트가 제일 좋다고. <laughs> 그죠? 어떠셨어요? 어떠셨어요? 너무 좋았죠?
너무 좋아요.
한 곡도 안 좋은 게 없네요. 예. 그러니까요. 아니, 타이틀곡 정말 좋네요. 아, 눈물 날라 그래.